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일일 십이물. 아, 해무가 많이 껴가지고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
히트!
시간 몇 시야?
지금 아홉 시,
아, 아홉 시 반 되지 않았어?
지금 현재 아홉 시 오십사 분인데요.
아홉 시 오십사 분.
이제 나왔습니다. 어, 해무가 좀 심하게 껴가지고 항에서 대기하다가 이 포인트에 도착을 하니까 아홉 시 오십 분이 됐네요. 자, 지금 여기 와 보니까 해무가 좀 잔잔하게 껴 있고 지금 한 오 미터권 수심인데 갑이하고 쭈꾸미가 그래도 반겨주고 있습니다.
야, 내 거랑 같이 있다.
아, 그런가 보다.
자, 첫 수에 갑 쭈꾸미 나왔고요.
내 거 너무 많이 흘려.
자, 히트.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이걸로 여기서 빼.
자, 이번에는 쭈꾸미 나왔습니다. 자, 쭈꾸미가 씨알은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잘 나와주고 있어요.
뭐야, 이거?
쭈꾸미. 자, 자, 오늘 채비는 직결 그 가지치, 가지줄 채비로 바닥에는 뽕돌에, 뽕돌 시프에 애기 쭈꾸미를 노리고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단차를 줬고요. 자, 위에는 요 푸른색 계열로 갑오징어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이거 사이즈 좋아.
오, 좋다. 크다 크다.
히트!
오,
오, 갑이다.
나는 왜 안 나오지?
어,
갑이야? 아, 씨알 좋다. 다 그만그만 하네.
좋아. 그래, 사이즈가 좋아.
다 그만하네.
지금 사이즈가 좋아, 다.
여기는 갑 잡는데 난 쭈꾸미야. 뭐야, 쭈꾸미도 아니다.
야, 쭈꾸미야.
<laughs> 아씨.
자, 여기 또 와.
형은 뭐야?
또 왔어.
어, 크다.
크다.
왜 이래?
오.
큰 것만 잡어. 다 커.
사이즈 좋아.
어제 안 나왔다는 걸 무색하게.
<laughs>
늦게 나온 그 보상해주는 듯한.
씨알 엄청 좋은데?
어, 씨알이 엄청 좋네, 쭈꾸미가.
또야, 또 갑이야.
또 갑이야.
우와, 영곤이.
뭐에 무는 거야, 뭐에?
야, 지금,
아, 그거?
고추장!
지금, 지금 고추장.
고추장입니다, 고추장.
고추장에 계속 반응.
야간 고추장. 자, 한번 바꿔볼까?
한국 갑이라서 고추장 먹네.
<laughs> 한국갑이라서?
네.
적절한 표현이다. 어. 어, 거기서만 딱 입질하구만요. 히트 좋다. 대, 어, 갑이다.
아, 좋다.
잘 보여줘봐, 형이다. 으아!
응.
<laughs>
야, 야, 왜 다, 다 순간이동을 보내주냐?
아, 좋아, 좋아.
큰일 났다.
야, 서! 아이고, 아깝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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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씨. 뭐야, 이거.
괜찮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뭐 숨어있던데?
아, 자식 나한테 먹만 쏘고 하는 거 봐.
확 땡겨. 야, 확 땡겨갔는데, 뽕돌을, 뽕돌을 물고 있어.
아유,
아.
콩돌 잡고 있어.
히트. 갑이다, 갑.
오케이, 갑이다.
아, 쭈다, 씨.
야.
아, 쭈가 왜 위에 걸 붙지? <laughs> 땅이 다 두 개 다 긁나 보다.
그러니까.
그런 거 없다. 야, 틀이 확실히 틀리네, 감이.
히트.
<laughs> 진짜 큰일 났다, 이거.
돈이 좋구만. 역시 돈이 좋아.
야하, 좋다.
와.
야간 고추장에 반응이 좋네.
야, 너 낚싯대 왜 바꿨어, 근데 여기? 원래 쓰던 거 있었는데.
사장님 거 부러진 거 보고 <laughs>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laughs> 히트!
어. 아니야, 미세먼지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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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참아야 돼.
연타, 연타.
야, 계속 나온다.
형건이 감 잡고 있어, 아주.
좋아, 좋아. 씨알도 좋고.
형건이 안 빌리는데?
좋아.
좋아. 야.
낚싯대가 좋아서 저거는.
오, 씨.
<laughs>
잘 잡는다. 씨알 좋은데?
여기가 자리가 좋았어. <laughs>
저, 갑이다.
어.
좋다. 야,
갑이다.
오, 갑이다.
좋다, 좋다,
오.
갑이다, 갑이다.
좋다. 좋다.
어휴.
물총이다.
와, 합치고 나가는 것 봐. 야, 예술이다.
음, 훌륭하다, 훌륭해.
자, 두 번째 갑 나왔습니다.
예술이다. 좀 더 즐기면서 천천히 올려야 돼. <laughs>
자, 바닥을 찍고 다 들썩들썩해서
형건이 또 왔어.
가비를 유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안 붙네요. 어, 좋다, 씨알.
야, 어.
쭈꾸미 씨알.
나도 하나 올까?
오, 씨. 오, 좋아, 좋다, 씨알. 나는 왜 쭈꾸미 큰 게 안, 안 붙어? 그게 맞네, 야구한 그죠? <coughs> 흰색의 고추장이네. 쭈! 쭈, 쭈, 쭈! 어, 난 작아, 다 씨알이.
잘하고 있어.
여기 자고.
아이, 새끼, 아이, 새끼 조금 도망가네.
나도 큰 거 잡고 싶은데. 드렉 소리가 들립니다, 뒤에서.
우와, 백소리 다 쳐다보게 되겠어. <laughs>
오, 갑이다.
갑이야.
오, 좋다. 오, 좋다.
와, 사이즈.
오, 사이즈 좋다. 빵빵한 것 봐.
좋아요, 사이즈. 어. 나도 갑이 왔습니다. 자, 훅 채갑니다. 오예, 갑이다. 크다.
야, 혹시 갔어?
그럼.
나도 그럼 한 번 더.
자, 나도 갑이다.
도전.
이야, 좋다, 씨알.
아, 씨알 좋다.
자, 갑 세 마리째 갑니다.
서해에서 클 수 있는 최대 사이즈 같은데?
갑이 좋아.
세 마리째, 오케이.
자, 이거.
아, 이번엔 쭈꾸미, 뭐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갑이야, 갑이야, 가냐?
쭈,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그냥?
이번엔 쭈꾸미가 키우라에 탔네요.
아, 순간이 키우라 잘 먹네.
최애기 키우라.
<laughs>
이거 오늘은 금동이가 저번 주에는 이게 잘 먹었는데 오늘은 안 되네.
그러니까 금동이, 순간이 금동이로.
오, 갑이다.
금 나왔어.
좋았어, 왔어.
좋다. 잘 나온다.
흥분가 사이즈 좋고. 오, 잘 먹히네.
자, 갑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여섯 마리째 갑. 이하. 아, 이거 쭈꾸미다. 쭈꾸미가 탔습니다. 금색에. 칠갑 하러 가자. 칠갑.
좋아. 여기 올라가고 있어. 좋아, 금관이.
자, 포인트, 포인트 이동해서
야, 갑, 야, 사이즈 좋은 거 봐라. 야, 제일 좋다. 제일 좋아.
오, 좋다.
자, 칠갑에, 칠갑째 올라갑니다.
나도 가는 거야?
칠갑.
난 쭈꾸미다.
자, 크다, 크다, 크다. 예.
난 쭈꾸미로 시작. 아닌데? 빠졌는데?
자, 좋습니다.
어?
칠갑. 자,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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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이고, 쭈다.
쭈다, 나는.
으헤, 강렬하게 썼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십 미터입니다. 오후 낚시 굉장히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어, 죽도에서 원산도 앞바다까지 가봤는데 바람도 좀 차갑게 불고 어, 낱마리로 나옵니다.
히트!
그래서 허욕도 위쪽으로 포인트를 옮겨서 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얼마만이야?
지금 수심은 이십 미터에서 이십오 미터 그 정도에서 하고 있는데 어, 뜨문뜨문 나오는 정도입니다.
아, 씨, 뭐야. 잠깐만, 니 거를 내가 끌었으면 안 되는데.
씨알은 그렇게 크진 않고 어, 갑이나 쭈꾸미나 아쉬운 사이즈입니다. 십구 미터 히트! 왔습니다. 십구 미터 히트! 형도 히트!
음, 이뜨, 이뜨.
난 쭈! 아, 그럼 나 갑할래 나는.
나도 갑.
<laughs> 자, 트리플 히트 갑.
아니요, 큰 쭈꾸미. 근데 갑 같아. 근데 염병 떠는 거 보면 또 쭈꾸미 같네. 아, 갑이야. 좋았어.
오, 크다.
어, 쭈야. 나는 와, 갑 크다.
크다.
이거 뒤로 줘봐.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오케이. 더 앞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 좋다, 크다.
아유, 안 쏴, 안 쏴, 안 쏴. 오늘 안 쏴. 오늘은 안 쏴.
아이, 쭈 창피하다. 얼른 집어내야 되겠다. 같이 가라.
야, 이번 거는 입질 시원했습니다. 아주 그냥.
내 콧대 이만한 거 잡아오라고.
입질 시원했어. 입질 시원했어.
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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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씨. 야, 씨. 아, 씨, 일단 물 하나 올려야 돼. 아, 나 망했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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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완전 걸렸어, 나. 못 빼.
탈출 성공.
못 빼, 못 빼.
아이고, 히트다. 쭈꾸미.
히트.
쭈꾸미가 올라탔습니다. 씨알은 뭐 준쭈꾸미 수준인 것 같아요. 쭈꾸미입니다, 쭈꾸미. 자, 쏭도 올리고. 이거 봐. 아, 뽕 뚫어 붙었네. 아, 작다. 서운하네.
야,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오, 괜찮다. 오, 괜찮다.
오, 그 정도는 잡아야 되는데. 아이고, 시원하다. 물총은 대원형 머리에. <laughs> 저 쭈꾸미.
어우, 좋다. 야, 야.
아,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야? 어, 갑이 아니야?
쭈꾸미입니다. 쭈꾸미. 쭈꾸미. 아, 갑이다.
갑이잖아.
어, 어떻게 알았어?
꾹꾹 쳐서. 소리다가 쳐, 꾹꾹 쳐서.
쳤나? 네. 그 쭈꾸미. 그 쭈꾸미 맛인가 보다.
오, 낙지.
야, 아니야?
아, 이거 크다.
아니야?
낙지 아니야, 낙지?
낙지다, 낙지, 낙지, 낙지.
아니야?
이리 보여줘봐.
야, 아, 낙지랑 갑오징어.
낙지야 갑오징어. 야, 낙지야 갑오징어.
쌍, 아, 낙지랑 갑오징어.
아, 멋, 멋지다.
허리. 낙지랑 갑오징어 쌍거리.
야, 낙갑 쌍포. 야, 낙갑 쌍거리네.
잠깐만.
낙갑 쌍거리.
야, 씨.
신기해요.
낙지 잡았네요. 야, 성공. 오늘, 오늘, 오늘 성공.
낚시의 손맛은 어떻습니까?
아, 별로 없습니다. 갑오징어 잡은 줄 알고 있었습니다. 갑오징어만 올라와서 좋아했습니다. 근데 낚시가 쭈꾸미 전에 낙지가 껴있어. 아,
이건 낚시인가요, 쭈꾸미인가요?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무조건 갑오징어입니다. 힘이 어마어마하네.
작은데? 오, 친다 친다 친다. 다 올라와서 친다. 쳐요 쳐요.
어, 형 쭈꾸미인데.
갑오징어가 쳐요. 우와, 쭈꾸미다.
쭈꾸미야 이거 봐.
살 좋다. 이 정도면 진짜 양호하다 진짜. 아, 이런 것만 잡혔으면 좋겠다. 자, 잘 나옵니다. 앞뒤 좌우 양호해 양호해. 제가 어디로 흘러가냐. 포인트에 들어온 것 같아요.
오, 낙지다.
좋아. 형 끌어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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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올려.
형, 나 낙지야?
야, 사이즈 좋다.
우와, 낙지. 낙지가 계속 나오네.
형 사이즈 좋다. Good good. 원필이 형. 와. 야, 내 낙지는 애기다 애기. 원필이 형 거에 비해. 아.
낙지의 손맛은 어떤가요? 낙지도 잡고, 야, 낙갑 감낙 쌍포는, 그러니까 쌍거리는 처음 봤네.
나도 처음 해봤어.
감낙 쌍거리라니, 감낙 쌍거리. 야, 신기하네.
쭈꾸미. 쭈꾸미 갑시다. 쭈꾸미 갑시다.
그럼 감낙쭈 세 가지를 해봐.
아, 세 가지? 감낙주?
감낙.
이제 아예 그럴 일 없어. 절대 없어. 내가 볼 때 절대 없어. 감낙 처음이자 마지막에 끝났어. 끝났어. 다시 나올 일이 없어.
음, 갑 잘 잡는다.
가비 마시로 하려고 생각했어요.
몇 마리 잡았어? 갑?
몰라요. 안 됐어요.
빨리 세봐.
순간 열한 마리.
빨리 세봐.
예?
순간 열한 마리 잡았어 갑.
어차피 비닐봉투에 넣을 거 아니야.
쭈입니다, 쭈. 시커먼한 쭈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아, 또.
또 갑이야? 야, 씨. 물 만났네. 형도 갑?
음.
나는 뭐야? 갑이다.
나는 갑.
오. 이야, 좋아, 좋아.
어이, 씹다.
넌 쭈고. 좋다. 좋아요, 좋아요. 난 뭘까?
원평님 가비에 가.
아이고, 갑이다.
야, 삼치 뛰는 거 봐.
귀여운 갑이다, 귀여운. 으아! 아, 이 새끼. 얀마.
왜 놔줘요?
작아서. 아우, 씨. 한 방 먹었네. 살려주고 한 방 먹었네. 아이.
좋아.
오, 좋아, 좋아.
들어 올려, 들어 올려. 들어 올려, 들어 올려 빨리.
그냥 올려, 왜?
좋아.
아, 좋다.
야, 핑크다, 핑크.
좋다, 좋다.
요즐이 핑크다.
좋다, 좋다.
대박.
올라간다.
요즐이 핑크.
야, 문 열었을 때 쌌어.
야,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어.
야, 선, 선실에 광물 들어갔어요.
우와!
야, 돌아버리겠다.
어우, 쭈꾸미야.
이야, 좋다, 쭈꾸미. 우와, 노릿노릿하네.
겁나 크다. 쭈꾸미 왜 이렇게 커서 이거?
빨판도 크고. 그런 것만 잡았으면 좋겠다.
쭈꾸미가 너무 큰데? 어?
그런 것만 잡았으면 좋겠어.
어, 쭈꾸미 너, 너도 그건데?
나도 그만한 쭈꾸미일까?
음. 갑이면 더 좋고, 사이즈 좋은 쭈꾸미일 가능성이 높고. 좋습니다.
아, 작네 형 거보다.
아, 그거보다 작지.
아이,
그래도 사이즈.
이건, 이거는 쭈꾸미, 쭈꾸미인가? 어려워, 어려워. 아, 입질 파악을 못하겠어. 무게는 느껴지는데
음. 여기서 봤을 땐 쭈꾸미야.
나도 쭈꾸미인 것 같아.
콕이 없어.
나도 쭈꾸미인 것 같아.
사이즈 좋고요.
쭈꾸미입니다. 사이즈는 뭐 그냥 준수 씨알입니다. 아, 이거는 갑 같은데.
찝니다. 안 칩니다. 일단은 제가 볼 때.
아우, 쭈입니다. 더블 히트.
두 마리! 야, 오늘 쭈꾸미, 쭈꾸미 두 마리 올라왔네.
더블 히트인데 너무 씨알이 작다. 너무 작어, 너무 작어.
있는 거지.
자, 아이고 무겁다. 물 너무 많이 담아서. 너무 조금 잡, 예, 예. 너무 조금 잡았어. 자, 지금 시간이 네 시 사십 분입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왔어요. 어, 조금 안개 때문에 늦게 시작을 해가지고 아쉬운데, 또 이번 마지막 한 번의 흘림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몰라. <laughs> 아, 힘드네. 단순 채비를 한번 바꿔보자. 아, 어렵다. 아, 낙지다!
낙지 잡았어, 야!
나도 낙지 잡았어!
야, 야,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우와! 어, 씨.
야, 씨, 아무것도 안 되는 것처럼 수록이 올라왔는데.
아니, 긴가민가 뭐 이상해. 붙은 것 같기도 하고, 찐득한 것 같기도 한데, 무게는 안 느껴지고. 아, 그래, 낙지였어.
야, 야, 낙지 네 마리 올라왔어. 대박.
아,
그치?
아, 형 거랑 내가 바꾸자.
아니, 어필형 거랑 바꿔야지.
아,
어필형 게 무조건 두, 어필형 두 개 제일 크고, 그 다음 나, 그 다음 너.
너무 작은데? 아, 난 낚시 축에도 못 끼겠어.
사이즈가. 내, 내 태클박스 위주로 많이 좀 사더라.